안녕하십니까, 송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그 수행 공간 가운데 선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원은 그 좌선 수행하는 곳이죠. 뭐 대부분 다 이제 알만한 얘기입니다만은, 앞에서 설명한 승가대학 강원도 이제 일반인들의 출입이 통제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선원은 대체로 이 저 강원이나 승가대학 같은 경우는요, 후원이라든지 이런 쪽하고 좀 연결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많은 스님들이 그런 일들을 또 거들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아, 별원 형식보다는 조금 연결이 됩니다. 그러나 일반인들 출입은 통제되죠. 그러나 이 선원일 경우에는 아예 문이 걸려 있습니다. 담으로 막혀 있고 문이 걸려 있어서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죠. 예, 같은 사중에 계시는 스님일지라도 특별한 용무가 없이는 가면 괜히 욕먹습니다. 예, 공부하는데 방해된다 해서. 그래서 에, 이게 이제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지금 범어사 금오서는 모습이 보입니다. 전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죠? 아, 스님들이 좌선하시고 그러면은 마당에 오가는 사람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그렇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 여름 석 달 동안 하안거를 하고 여름 안거라 그러죠. 하안거, 겨울 석 달 동안에 겨울 안거, 동안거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 좌선의 기간입니다. 뭐 그렇지만은 이 기간에 개의치 아니하고 일 년 내도록 정진하시는 그러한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름 안거 같은 경우는 음력으로 날짜를 따지는데 사월 보름부터 해서 칠월 보름, 백중까지 이어지고, 어, 겨울의 안거는 시월 보름부터 정월 대보름날 해제를 합니다. 시작할 때를 결제, 끝날 때를 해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이제 안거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당시에 아, 그 남방에 가보신 분들은 이해가 될 겁니다만, 우기에 해당되면은 아예 그냥 하루 종일 비를 쏟습니다. 금방 비가 왔다가 개인나 싶어서 나가려 그러면 또 쫙 쏟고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건기가 되면 또 비가 몇 달 동안 안 와버려요. 그래서 우기 동안에는 돌아다니게 되면은 위험하기도 하고 비를 계속 맞아야 되고 막 그렇죠. 그래서 이 기간에는 아, 그 한 곳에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에 머물면서 이렇게 에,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머문다. 아, 막 돌아다니지 않냐고. 그래서 편안할 안자에 거할 거자. 그래서 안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해제가 되면은 소위 운수행각이라 해서 아, 구름처럼 물처럼 떠돌면서 아, 여러 그 바깥 경계도 만나고 바깥 사람들도 만나면서 아, 공부하는, 현실과 부딪히면서 공부하는 그러한 음, 경우가 되었습니다. 이제 선원은 사찰 경내에서 보면은 대체적으로 한갓진 곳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담을 치고 문을 걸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해인사나 혹은 그 천은사, 태안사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뚝 떨어져 있죠. 별개의 그 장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별개의 선원이 독립되어 있는 곳들도. 에, 그리고 이제 그 선원에 따라서는 조석 예불에 참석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고 곧바로 죽비 세 번으로 절을 하고는 좌선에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찰 생활은 새벽 네 시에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이를 일과 시간으로 보고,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새벽 네 시라 하더라도 보통 세 시쯤이면 다 사실 일어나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취침 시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을 걸고 불을 끄고 소등이라 해서 불을 끌고 이럽니다만은 선원은 예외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선원의 모든 스님들이 우리는 잠을 하루에 세 시간 자겠다 그러면 그렇게 시간을 맞추고, 좌선 시간을 늘리겠다 그러면 그렇게 늘립니다. 독립된 형태의 생활을 해 나갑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이제 가행정진이라 해서 좀 더 아, 우리가 좀 힘차게 공부하자 이럴 경우에는 잠을 한 네 시간 정도 자고 좌선 시간을 뭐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로 이렇게 늘립니다. 또 그러다가 그 대좌라고 해서 서로 마주보면서 공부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 이 모습은 해인사 선원의 아, 지금 좌선 모습인데 서로 마주보고 있죠? 저것이 대좌의 형식입니다. 보통은 벽을 향해서 앉습니다. 그래서 면벽을 하죠. 면벽을 하면 조금 쉽습니다. 아닌 말로 아주 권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꿈뻑 졸 수도 있고 뭐 좀 편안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대좌를 하게 되면은 안 됩니다. 서로 마주보고 있을 뿐더러 이렇게 아, 순번을 정해서 경책을 하는 분이 정해져 있어서 아, 자세가 흐트러지거나 망상을 피우게 되면 사정없이 가서 경책을 합니다. 큰 장군죽비 가지고 두들기죠. 그래서 이제 저런 경우도 좀 더 열심히 하자는 뜻이 스스로가 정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잠 우리는 그냥 적게 자겠다 그러면 더 늘리기도 하고 어, 이렇습니다. 사실 그 이제 선원에서 어, 생활은 밥 먹는 시간, 그 다음에 이제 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라든지 뭐 불 뗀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거개가 아, 앉아서 좌선을 하게 되는데, 아, 오십 분간 앉고 십 분간은 이게 경향을 합니다. 다니면 다니고 그 십 분 동안에 뭐 이렇게 볼일도 보고 그럽니다. 물론 선원 밖으로는 안 나갑니다. 그 선원 밖으로 어, 나갈 때는 예불 아니면 대중공양, 대중공양은 이제 큰 방에서 하니까 그쪽까지 이제 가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제 기간에는 사중 밖을 아, 대체적으로는 안 나갑니다. 특별한 경우가 생기기 전, 뭐 예를 들어서 큰 스님께서 어, 입적을 하셨다든지 이런 경우에 참여를 한다든지 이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예, 출입을 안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원에서는 사실은 일체 말이 필요 없죠. 특별한 경우에 묵언패라 해서 여기 묵언이라는 글자를 스스로 달면 석 달 내도록 아무도 말을 걸지 않습니다. 말을 거는 자체가 신뢰가 되고 본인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사실은 선원 자체가 아, 아주 요긴한 말 외에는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선원에 좌선할 때는 그건 뭐 두말할 것도 없고, 아, 그리고 이제 그 안거 기간 동안에 보면은 음, 보름과 그믐에 삭발을 하고 목욕을 하고 그 다음에 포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포살이라든지 자자 같은 것은 제가 나중에 자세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아, 사중에 그 어른 스님을 단에 모시고 말하자면은 법망경 가운데서 뭐 십중대계와 사십팔 경국계 이런 것을 쭉 하면서 참회할 건 참회하고 그럽니다. 그러나 이제 이날만은 대신에 시간을 정해놓은 그 좌선하고 상관없이 자유롭게 포행, 아, 도량을 돌리면서 아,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런 반자유정진이 예, 주어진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죠. 에, 총림에서는 방장스님, 또 큰절에서는 조실스님이 결제 때 법문을 하시고 해제 때 이제 법문을 하십니다. 물론 뭐 사중스님들도 다 참석합니다만은 그 외에도 소위 대중들을 분발시키고 경책하기 위해서 수시로 소참을 내리기도 합니다. 이게 좀 특수한 말인데요. 소참, 대참, 소참 뭐 이럽니다만은, 아, 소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말하자면은 에, 그 수시로 참이라고 하는 것은 법문을 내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정해지, 정해져 있지 않지만은 조실스님이 오셔가지고 아, 대중이 지금 모였다. 근데 아, 공양 후에 지금 다과를 마시는 시간이다. 그러면은 그때 쓱 들어오셔가지고 아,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나든 이런 것은 전부 다 소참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백련암 스님 같은 경우에도 백련암에서 반드시 해인사 큰절까지 내려오십니다. 그래서 당신은 과일이나 이런 걸 안 드시지만은 선방 대중들이 모여서 다과를 할 때 그 자리에 참여하셔가지고 이런저런 질문도 하시고 또 말씀도 내리십니다. 이럴 때는 이걸 소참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저 소참은 뭘 지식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경책을 하고 해태심을 에, 제거시키고 이런데 에, 그 목적이 있다, 그렇게 에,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이 선원에서도 강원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하나의 그 책임을 맡아서 해야 됩니다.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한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만은, 아, 이건 내 특별한 소임을 안 드리고 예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만은 그 외에는 대체적으로 어떤 소임을 갖습니다. 그래서 자기 책임을 반드시 다 완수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해제를 앞두고 칠 일 동안 용맹정진을 하죠. 이 용맹정진은 일체 잠을 자지 아니하고 말하자면은 정진하는 겁니다. 그냥 먹고 어, 씻고 또 뭐 화장실 가는 해우소라 그럽니다만 절에서는 직관에 가는 이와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계속 앉아서 이렇게 정진합니다. 물론 이때는 대좌행시입니다. 서로 마주봅니다. 그리고 어, 시간 시간이 순번이 정해져서 이렇게 조는 사람, 일주일 동안 잠 안 자고 앉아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잘못하면 잠이 와요. 아, 좌선을 오래 하신 분들은 물론 눈을 감고 이렇게 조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자는 것은 아니고 이제 몸이 힘이 떨어지니까 약간씩 조는 듯한 그러한 형상이 나타납니다만 실제로는 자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처음 하는 사람들은 몸은 의외로 꼿꼿한데 잠에 한번 떨어지면은 사정없이 떨어져 버리죠. 예, 수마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원에서 오래 계셨던 분들은 꾸벅꾸벅 졸다가도 이렇게 경책하는 이가 딱 가면 꼿꼿하게 서버려요. 왜 그러냐? 눈을 감고 있는데도 앞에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해가 안 되실지 모르지만은 실제로 어, 상대방이 보면은 완전히 눈을 감고 자는 것 같은데 본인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앞에 것을 전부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대방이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죽비를 떡 울러매고 경책을 하러 가면은 그냥 꼿꼿하게 서버려요. 몇 번 하고 나면 나중에 쉬는 시간에 왜 아까 자네 자꾸 나에게 와서 방해를 하느냐고. 그러면 오히려 같은 사람이 이상해져요. 어이, 스님이 조시니까 깨워드리려고. 졸기는 누가 졸았냐고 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이 육안으로 보는 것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식이 말라지고 자기 경계가 있게 되면은, 맑아지면은 눈을 감고도 조는 것 같아도 보입니다. 이게. 이제 그와 같은 아, 경우가 있는데, 그러나 사실 칠 일간 이렇게 잠을 안, 자, 안 자고 정진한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저 치과에 가가지고 안 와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앉아서 잠선에 <laughs> 빠져버리. 그래서 그 책임자 스님이 가서 깨워 와야 되고, 어떤 이들은 뭐 세수하다가도 그대로 앉아가지고 졸아버리기도 하고 막 이런 어려운 경우. 물론 오래 좌선하신 분들은 안 그렇습니다. 예, 처음에 이제 참여하는 분들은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는 큰 절에 대부분의 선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안거 기간에는 수천 명의 스님들이 예, 열심히 참 피나는 노력을 하면서 정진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율원입니다. 아, 율원 부분이 또 있습니다. 총림에 가면 반드시 이 율원이 있어야 마땅하고, 또 우리나라에도 율원이라고 다 장소를 정해 두었습니다. 총림에는. 그러나 실제로 율원이 운영되는 것은 아, 해인사 하나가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이는 저 그림이 해인사 극락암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저기가 바로 율원의 장, 율원으로 정해진 곳입니다. 그래서 아, 저곳에는 율원 스님들 외에 에, 일체 출입을 에, 못하는 그런 곳이다. 그래서 율원에서는 계율 부분에 대해서 아, 전문적으로 학습을 하는 곳입니다. 그 율주 스님이 계시고, 또 강원을 졸업한 스님네들, 어느 정도 출가 생활이 오래된 익숙해진 분들이 저 율원에는 음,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아, 이 율원에서 공부하는 그 과목을 보면은 삼위율의 그 요로라고 하는 것이 있고, 삼위율이, 어, 그 다음에 법망경이라고 하는 경을 공부합니다. 대표적인 거죠. 어, 우리가 율에 대해서 다룬 것으로는. 그 다음에 사분율이라 해서 사분 비구, 사분 비구니 뭐 이렇게 나눠집니다만은 통칭 사분율이라 그럽니다. 이 사분율, 이러한 음, 것들을 에, 연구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이제 이처럼 우리가 이제 수행 공간이 에, 경전이나 교학을 연구하는 강원, 그 다음에 실참하는 아, 선원, 또 율이라고 하는 것은 계와 율을 나누는데, 계는 개인 개인에 해당되는 것이고, 율이라고 하는 것은 단체적인 겁니다. 그래서 옛부터 계적인 부분보다는 율적인 부분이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율을 어겼을 때는 이것은 대중의 화합을 파한다든지 질서를 무너뜨렸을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는 곧바로 추방도 내리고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그 우리가 보통 계율 계율 그럽니다만은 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수행을 해 나갈 것이냐 하는 각오와 같은 겁니다. 아, 이렇게 의지해서 가는 것이 좋겠다. 아, 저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이게 이제 말하자면 안내 그 팻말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나 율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분들이 살죠. 그리고 개성이 아주 독특한 분들이 모입니다. 아, 보통의 삶을 부정해버리고, 부정한 건 아니지만은 보통의 삶을 버리고 독신의 평생을 홀로 살겠다라고 아, 출가한, 예를 들어서 비구, 비구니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개성이 독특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상당히 그 많이 부딪힙니다. 그래서 뭐 행자 생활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그게 전부 다 떨어져 나가고 꺾이고, 마치 그 바닷가에 돌들이 파도에 휩쓸리면서 서로서로 모서리가 부딪히면서 다 떨어져 나가고 둥글둥글하게, 그걸 원만하다 그러죠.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되어지듯이 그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생활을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스님들이. 아, 요즘에는 보면은 뭐 스님들이 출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개인 생활에 들어가는 예도 가끔은 봅니다만은, 이러한 것들은 본인을 위해서나 또 그 스님을 따르는 이들을 위해서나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고 저는 이제 생각하는 사람인데, 왜냐하면은 자기의 잘못을 모르고 자기의 허물 같은 것이 대중생활 속에서 이렇게 원만해지지 않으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 반드시 이 스님들은 대중의 생활 속에서 화합하는 정신이 되지 않으면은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불자들도 같이 어느 사찰에서 신도로서 모였을 때 바로 이 화합의 정신이 으뜸입니다. 이 화합을 깨는 사람은 가장 그, 그 말하자면 죄가 심하다 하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